안녕하세요. 맑은하루입니다. 이번 강의는 정렬툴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. 먼저 정렬할 박스를 가져와 봤어요. 위치가 서로 다른 월별 달력을 보기 좋게 그리고 간단하게 가로와 세로 정렬 그리고 간격을 맞추고 그 다음 대지의 정 가운데 올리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. 먼저 정렬툴에 대해 설명해 드리자면 요 상단에 보이는 게 정렬툴이에요. 먼저 여기 옆에 보면 이렇게 세로선 이렇게 돼 있고 위에 상단에 가로선이 이렇게 있죠. 그 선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즉 좌측 왼쪽 가장자리 정렬, 가운데 정렬, 이것도 가로로 가운데 정렬, 이거는 우측 정렬, 상단, 하단, 가운데 정렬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상황에 맞게 편리한 걸 누르시면 돼요. 그럼 먼저 달력을 가로로 쭉 정리해 볼게요. 가로를 선택한 다음에 맨 위에 가로를 먼저 선택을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정렬 툴에서 가로니까 가로선 위주로 저는 맨 위쪽으로 정리를 해볼게요. 정리가 됐죠? 나머지도 다 같이 동일한 방법으로 정리를 해줄게요. 그러면 먼저 가로 위치는 동일하게 맞춰졌어요. 그러면은 세로를 위치를 맞춰볼게요. 세로 위치 선택한 다음에 맨 위에 거 선택하고 왼쪽 정렬, 얘도 왼쪽 정렬, 얘도 왼쪽 정렬, 얘도 왼쪽 정렬 이렇게 하면은 모두 가로선, 세로선 위치는 다 동일하게 맞춰져 있어요. 그 다음에 요 간격을 맞춰볼게요. 가로를 먼저 선택한 다음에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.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은 툴박스에 보면은 정렬도 동일한 게 보이시죠? 이거를 클릭하면은 이런 정렬 툴이 모여져 있어요. 거기에 분포 간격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이 분포 간격은 그 박스와 박스 그 사이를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. 저희는 지금 가로 사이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 가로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건 얼마나 뛸 거냐 이거를 적어놓은 치수예요. 그래서 이거가 헷갈리면 먼저 그냥 한번 클릭해 본 다음에 조정을 하시면 돼요. 먼저 클릭을 해 볼게요. 그러면 한 요 정도 간격이거든요. 이거를 좀 더 높이고 싶으면은 얘를 클릭해서 늘리면 그 간격에 맞게 넓혀져요. 그러면 저는 16으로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 아래 것도 맨 앞에 거 클릭하고 동일하게 버튼 클릭, 얘도 맨 앞에 거 클릭하고 동일한 버튼 클릭. 그러면은 가로의 간격 위치 다 맞춰져 있어요. 이제 세로 간격을 맞춰주면 돼요. 세로 간격을 동일하게 맞추려면은 먼저 얘를 그룹을 쳐주면 편해요. 얘네들을 먼저 그룹을 쳐주고 똑같이 전체 선택한 다음에 맨 위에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가로하고 동일하게 16으로 아래 위에 박스 이거를 클릭을 해주면 돼요. 그러면은 동일하게 또 여기도 같은 간격으로 다 조절이 되어 있어요. 마지막으로 이걸 대지 가운데로 가져와야 되잖아요. 그러기 위해서는 얘를 먼저 전체 선택을 해주고 그룹 컨트롤 G 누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박스 툴로 대지를 하나 그려주세요. 정확하게 수치수를 이렇게 뭐 A4 297에 210 치수를 적으셔도 되고 그냥 거의 이게 웬만한 거 자석처럼 붙기 때문에 박스로 그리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이동 툴로 가서 전체 선택 컨트롤 A 누른 다음에 이것도 가운데 정렬할 거잖아요. 가운데 정렬 클릭, 얘도 가운데 정렬 클릭. 그러면 이 박스가 정확하게 가운데로 와요. 자, 안내선을 지워볼까요? 이런 식으로. 지금은 W를 눌렀어요. W를 누르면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이 박스가 제대로 정말 가운데로 왔는지 눈으로 확인하고 싶으면은 제가 쓰는 방법인데, 전체 박스를 그리고 이게 정 가운데를 표시하는 거거든요. 이 점들이. 그러면 가로 그려주고 세로 그려주고 그 다음에 박스 그룹을 클릭을 해보세요. 그러면은 가로 점 가운데 와 있고 다 가운데 와 있죠. 이거는 가운데 정렬이 잘 돼 있다는 이야기예요. 제가 지난번에 강의에서는 가이드라인을 이용해 가지고 정렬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, 저는 주로 이 박스 작업이라든가 그림 작업할 때 위치 맞추는 거는 이 정렬 툴을 많이 사용하지만 그 외에 편집 작업할 때는 이 가이드라인을 써서 작업을 해요. 그때그때 정렬 툴 하는 게 저는 귀찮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그려놓고 이 가이드라인에 맞춰가지고 작업을 하는 게 저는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작업하시는 분이 편한 거를 선택하셔서 하시면 돼요. 저처럼 가이드라인 그려서 하시는 게 편하시면 그렇게 하고, 정렬 툴이 조금 더 편하다 생각하시면은 그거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. 뭐 정해진 거는 없으니까요. 너무 오랜만에 강의를 올려드렸는데 맨날 강의 올려드릴 때마다 너무 오랜만에 올려드려서 미안하다고 이야기하는데, 이제 진짜 자주 올리도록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. 요즘 비도 많이 와서 눅눅하고 또 코로나 변이로 감기도 많이 심해지고 그래서 모두가 힘든 시기 보내고 있는데, 이 강의 들으시는 분은 아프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또 틈틈이 건강 관리하시고 가능하시면 걷기 운동, 달리기 운동 하셨으면 좋겠고, 모두 건강하게 하시는 일 항상 즐겁게 하시길 바라며 매일매일 맑은 하루 되세요.